안녕하세요. 이주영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유언장 작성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법률에는 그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상속을 받을 사람과 그 상속받을 비율에 대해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어, 내가 그 법률에서 정한 상속 비율이나 상속인의 게 상속을 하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상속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어, 유언장을 작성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유언장을 어떻게 작성해야 유효한 유언장이 되고 어, 당사자들 간의 다툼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언장 내용은 이제 상속인들을 어, 특정 상속인에게만 재산을 상속한다던가 아니면 상속인들 사이의 상속 비율을 어, 법률이 정한 방-, 비율과는 다르게 정한다던가 아니면은 어, 재산을 상속인들한테 나누어 주되 어, 그냥 지분 비율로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 재산을 특정해서 어, 아파트는 누구, 뭐 주, 어, 상가는 누구 이런 식으로 나누어 준다든가 아니면 뭐 상속인들을 배제하고 제삼자나 아니면 단체에 기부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우리나라에는 상속인들이 아예 상속에서 배제됐을 경우에 그 유류분이라는 것을 청구할 수 있고, 그래서 만약에 상속인들을 배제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주-, 상속을 하거나 아니면은 상속인들 중에서도 일부에게만 상속인을 몰아준다던가 했을 경우에는 나중에 유류분 청구 소송이라는 거는 라는 그런 분쟁이 발생할 우려가 있다. 이 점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유언장 작성 방식으로는 어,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 있고요. 그리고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 녹음에 의한 유언, 비밀증서에 의한 유언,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 이렇게 다섯 가지 방식이 있고요. 유언은 혼자서 하는 법률행위고 돌아가시고 나면 바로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법률이 정한 어떤 특정한 형식에 따라서 해야 되고, 이런 형식에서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유언장 효력이 어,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방식을 굉장히 잘 알아두셔야 돼요. 어, 먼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시는 것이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입니다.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은 이제 공증사무실이라는 곳에 가서 이제 어, 유언을 남기실 분하고 증인 두 분이 같이 가셔가지고 공증인 앞에서 유언 내용에 대해서 말하고, 그래서 공증인이 이제 유언장을 작성해 주시면 어, 증인이 그 내용을 확인해서 음, 공증을 받는 건데요. 이 공증 방식에 의한 유언이 사실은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유언의 방법이긴 해요. 어, 공증을 할 때 이제 재산 가액에 따라서 비용이 좀 들기는 하지만 이 공증을 받아두면 어, 돌아가셨을 때 이 공증 유언장만 있으면 이걸 가지고 어, 부동산 등기도 할 수 있고 예금을 찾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증을 이용하시는 것이 사실은 가장 확실한 어떤 유언의 방식이 될 수 있고요. 근데 이제 공증이 여의치 않다거나 아니면 뭐 뭐 그런 사정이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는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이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이용되는 방식인데요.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은 그러니까 제가 쓰는 거죠.
어, 내가 뭐 이런 이런 재산이 있는데 이 재산을 누구에게 주겠다. 그러면 그걸 이제 자필로 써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 이름을 꼭 적어야 되고, 그리고 연, 월, 일, 그 유언장을 작성한 날짜를 꼭 적어야 돼요. 일자까지. 그리고 주소를 적어야 됩니다. 주소는 주민등록상의 주소나 아니면 그 본인이 직접 실제로 살고 있는 곳에 주소를 적어도 되고요. 음, 그렇게 해서 자기 이름을 적고 그 옆에는 또 도장을 찍어야 돼요. 꼭 그렇게 형식을 갖추어야만 유효한 유언이 될 수 있고요. 이 중에 하나라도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유언으로서의 효력이 부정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녹음에 의한 유언 방식도 어, 있는데요. 녹음에 의한 유언은 이제 유언자가 그 유언하고자 하는 내용, 그리고 역시 연, 월, 일, 그리고 성명을 녹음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증인이 한 명 있어야 돼요. 증인이 참여해서 유언의 정확함과 그리고 그 유언 증인의 성명을 역시 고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녹음을 해야 되고요. 네, 그렇게 하는 방식이 있을 수 있고, 어, 뭐 비밀증서에 의한 유언이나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은 일반적인 방식은 아니라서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 공증유언은 사실 공증 사무실에 가서 하는 거고 저희는 공증인이 아니기 때문에 공증유언은 하지 않는데요. 어, 녹음에 의한 유언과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을 저희 사무실에 와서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음, 근데 제가 되게 기억에 남는 분은 어, 할아버지였는데 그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을 며느님하고 같이 저희 사무실에 와서 쓰셨고요. 그리고 그걸 이제 쓰시고 나서 사실 그 유언장 내용에는 법률적으로는 그 집행하거나 실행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본인이 남기고자 하는 내용을 그 유언장을 딱 작성해 드리니까 아, 박수를 치면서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이대로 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며느님도 되게 옆에서 기뻐하시고, 보통의 경우라면 그런 식으로 그 어, 아버님 내지는 어머님이 본인의 정말 평생에 걸쳐서 이룩한 재산을 너네가 싸우지 않고 이렇게 나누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유언을 했을 때 그 유언장을 작성해놓고도 너무 뿌듯해하시고, 그 다음에 자녀들은 그 의사를 당연히 존중하고, 그런 아름다운 유언 작성 <laughs> 사례가 있었습니다. 뭐 물론 그런 아름다운 유언장 작성 사례도 있지만 유언장과 관련해서는 그 피 튀기는 그 다툼 <laughs> 이런 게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유언장의 효력이나 아니면 상속인들 간의 그 유언장에 대해서 다툼이 있었을 때 법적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언장 작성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